충북교육연대가 도교육청이 학생의 착용 편리성과 교복가격 안정을 위해 생활복식 교복을 도입해 줄 것을 제안했습니다.
교복을 생활복화하는 것은 또 어떻겠냐라는 의견도 한번 제시해 봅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교복으로 인해서 저희 지역만 봐도 어느 학교, 어느 학교, 어느 학교가 아닙니다. 그래서 그 학교 출신들을 이렇게 평가하는 잣대를 교복으로 좀 하고 있는데, 그런 아이들에게 평등한 세상을 우리는 얘기합니다. 그런 평등한 세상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학교에서부터 어느 학교 출신이라고 나뉘는 그런 것들이 좀 해소가 돼야 되기 때문에 생활복화를 하면서 아이들이 평등한 세상을 구현함에 있어서 좀 한 발 다가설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어떻겠냐라는 의견 또한 드립니다.
충북교육연대는 6일 오전 도교육청 현관 앞에서 청주지역 46개 중학교 교복사별 개별 단가 및 무상지원 교복 개수를 조사한 결과 단가 차이가 2배까지 차이가 났고 무상지원 범위 내 지원품 개수도 4개부터 8개까지 큰 차이를 보였다고 전했습니다.
충북 교복 무상지원 개선 방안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 발표하겠습니다. 각 학교의 홈페이지를 통해 교복사별 교복 개별 단가 및 무상지원 교복 개수를 조사한 결과 동복 상의는 43,000원에서 86,000원까지, 와이셔츠는 22,000원에서 42,000원까지 책정되어 개별 구성 교복의 단가 차이가 2배까지 차이가 났고 무상 지원 범위 내 지원품 개수도 동복의 경우 4개에서 8개까지 차이를 보였습니다.
이러한 차이를 학부모들이 알았는지 지난 3월 8일부터 4월 15일까지 도내 중고등학생 학부모 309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70%가 몰랐고 무상교육 취지에 맞게 생활복 교복으로 전면 개편하는데 93.4%가 찬성했다고 밝혔습니다. 충북메이커스TV 남수미입니다.